마나루스 산의 술법사들, 이렇게 약해 빠진 자들이었나? 고작 이런 놈들이 두려워 이 년씩이나 그곳에 갇혀 있었다니 정말이지 어이가 없군.
수하 부대의 힘으로 그들을 판단해선 곤란하다, 에젤카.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렇게 쉽게 상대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니야.
벨리오네? <laughs> 여긴 어쩐 일이냐? 사사건건 헤라보스 계획에 반대만 해대더니 그를 도울 마음이라도 생긴 거야?
오해하지 마라. 헤라보스를 돕기 위한 건 아니니까.
그렇다면 이곳엔 왜 돌아온 거지? 꼬마 계집을 찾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내가 산보나 하러 여길 왔을 리는 없을 테고.
신경 쓰이는 자가 이곳으로 향하는 걸 보았다. 내 경고도 무시하고 여기로 돌아간 그를 모른 척할 수 없더군.
정말이지. 예나 지금이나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는 녀석이로군. 별다른 용무가 없다면 난 이만 가겠네. 아직 헤라보스를 도와 해야 할 일이 많거든.
결국 모두들 헤라보스와 함께하기로 한 것 같군. 우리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이 세상을 파괴한 일, 과연 용서받을 수 있을까?
이 넓은 평원 전체를 방어하는 게 불가능한 일이란 거 형도 잘 아실 터. 의미 없는 전장에 부하들을 몰아세워서야 되겠소. 지금이라도 당장 군대를 물리시오.
그건 제가 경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지금쯤이면 오볼루스 마차는 마나루스산 중턱을 지나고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곧장 추격한다 해도 경이 도착할 때쯤엔 오볼루스 마차는 술법사의 대전당에 도착하겠죠. 마나루스산의 술법사들을 상대하실 각오가 아니시라면 이쯤에서 그만 추격을 포기하시죠.
우리는 폐하의 영토 내에서 수집된 오볼루스를 되찾으려는 것뿐, 마나루스산의 술법사들을 적대하려는 생각은 없네. 형의 말대로 이미 늦어버린 일일지도 모르지만 난 듀나인 경으로부터 부여받은 임무를 끝까지 수행해야 할 의무가 있네. 지금이라도 우리에게 길을 양보해준다면 지금껏 우리 군과 있었던 교전에 대한 책임은 묻지 않겠네. 그렇게 하는 편이 윌로트 경을 위해서도 좋지 않겠나?
나쁘지 않은 제안이야, 대장. 우리가 벌어야 할 시간은 충분히 벌었으니 저들의 생각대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헬리언 말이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경의 말대로 하겠습니다. 지금껏 경의 부대에 맞서온 건 오볼루스 마차를 술법사분들께 안전하게 전달하려는 의도였을 뿐 폐하께 반역하려 한 것이 아닙니다. 부디 윌로트 경의 충심을 잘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전 부대에 고합니다. 전투태세를 풀고 물러서 주십시오.
경의 현명한 판단 고맙소. 폐하와 듀나인 경 잘 말씀드릴 테니 너무 걱정 마시오. 전군 신군하라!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폐하의 반기를 들었던 역도들을 용서하려 하시다니요!
물러서라, 샤를로트! 여기서 의미 없는 전투를 수행할 시간이 없다. 우리의 임무가 무엇인지 잊었느냐?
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경께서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저라도 저자들을 응징해야겠습니다. 지금 당장 저 역도들을 모두 소탕할 것이다. 병사들은 나를 따르라! 매번 미꾸라지처럼 잘도 빠져나갔겠지만 이번엔 어림없다. 이번에야말로 승부를 내자, 엘핀돈!
대장, 괜찮아?
죽어라, 엘핀돈!
정말 더는 못 봐주겠네. 좀 작작해, 이 아가씨야! 나이를 먹었으면 이제 철이 들 때도 되었잖아. 언제까지 테오릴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언니에게 물을 셈이야!
내, 내 놈이 감히 뭘 한다고 함부로 짓거리는 거냐!
하, 이거 예상치 못한 장면이로군. 술법사가 아닌 인간 군대가 이곳에 와 있다니. 이건 헤라보스의 계산에 없던 건데. 뭐 난 이 평원에서 헤라보스가 하는 일에 방해될 만한 놈들을 모두 제거하기로 했으니 그냥 다 쓸어버리면 되는 건가?
웬 놈들이냐?
네 놈들을 이 평원에서 깨끗이 지워드릴 몸이지. 오늘 하필 이곳을 지나치게 된 스스로의 불운을 한탄하거라. 여기 있는 놈들을 남김없이 모두 죽여라!
이런, 대장님, 적입니다.
전군 수비 위치로! 새로운 적의 습격에 대비하라! 영주군과의 교전을 삼가하고 나를 중심으로 재집결하라!
<laughs> 쓸데없는 저항은 삼가하는 게 좋아. 그렇게 발버둥 쳐봤자 고통스런 시간만 길어질 뿐이니까. 자, 순순히 죽음을 받아들이도록.
정군! 왕국군의 지휘에 맞춰 전열을 정비해주세요! 지금은 연합하여 적을 무찌를 때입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누가 반군들이랑 연합을 한단 말이냐! 죽어라, 엘핀도스! 이야!
그만둬, 샤를롯! 네가 원하면 이 전투를 마친 다음 얼마든지 상대해주겠어. 지금은 힘을 합쳐서 적과 싸워야 할 때야. 내 감정 때문에 부하들을 사지로 몰아넣어선 안 되잖아.
하! 그란 수작에 넘어갈 것 같으냐? 이놈을 처치하는 게 우선이다. 죽어!
안 돼!
대장!
뭐, 뭐야? 너 어, 어째서 방어를 하지 않은 거야?
저, 아, 전 괜찮아요. 벨리언, 어, 어서 병사들을...
내, 내가 그런 게 아니야. 난, 난 단지... 너, 방금 날 친 거야?
그래, 이 망나니 아가씨야! 여기서 가족을 한 명 더 잃어야 정신 차리겠어? 테오릴님을 죽인 적은 따로 있는데 지금 미워해야 할 대상이 잘못됐잖아!
페, 펠리언, 너...
오빠를 잃은 고통과 죄책감으로 누구보다 괴로워하고 있을 사람이 대개 언니일 거란 생각은 안 해봤어? 대장님이 그 사건에 가장 큰 상처를 입은 피해자란 생각은 왜 못하는 거냐고!
네, 네 놈이 뭘 한다고 감히!
당신 자매들에게 일어난 비극, 그게 얼마나 당신들에게 큰 고통인진 잘 알아! 하지만 가족이라면, 서로 간의 마지막 남은 가족이라면 그런 상처를 서로 보듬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이 와중에도 꽤나 시끄러운 녀석들이 있군.
커!
벨리언! 모두 쓸어버려라!
뭐, 못들 하는 거야. 너희들 어서 대장님을 지켜!
누, 누, 누구냐? 대장님! 괜찮으세요?
루코.
상황이 좋지 않아요. 이자님, 여기 있는 자들부터 처치해야 해요.
알겠습니다. 저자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상대하겠습니다.
디온의 졸개놈들!
지, 진작, 뭐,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벌써 밤이 된 것도 아닐 텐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벨리언, 조금만 참아요. 이제 곧 마을에서 의원님이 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 주제, 누굴 챙기겠다는 거야? 너희들 뭐 하는 거야? 대장님부터 치료하라고!
이놈아, 대장님은 무사하시다. 지금은 네 몸이나 걱정해.
영감님 목소리를 들으니 안심이 되네. 다행이구만. 이 난리통이 무사한 것 같으니. 영감님, 아무래도 난 그런 것 같소. 온몸에 감각이 없어.
벨리언! 제, 제발
뭐야, 대장, 지금 울고 있는 거야?
포기하지 말아요, 벨리언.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진작 그렇게 이야기해줬으면 좋았잖아. 그랬으면 당신 곁에 윌로트 경이 있다 해도 포기하지 않았을 텐데.
벨리언! 제발, 제발 죽지 말아요.
<laughs> 울보 대장 같으니 마지막으로 우리 대장 얼굴 한 번 더 보고 싶었는데. 잘 있어, 대장.
벨리언? 거짓말이죠. 그렇죠. 제발 눈을 떠요, 벨리언! 벨리언!